여포가 죽음으로 서주가 원래는 그 조조 거였잖아요. 조조 거였는데 이렇게 돼서 다시 유비가 갖게 됩니다. 서주를 차지하게 돼요. 그리고 음, 조조를 그렇게 해서 떠나게 되는 거죠. 사실 그 유비가 그 전에 어떤 명을 받았냐면은 황제가 그 피로 편지를 쓴 거예요. 그래서 조조가 아무래도 좀 뭐라고 해야 되나, 황제를 황제답게 여기지 않았잖아요. 좀 그 전에도 이제 삼국연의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화살을 쏘는 것도 황제는 이게 황제랑 같이 이제 화살 쏘러 갔어요. 군사들과 같이. 근데 이제 황제가 계속 못 쏘는 거예요. 그리고 본인이 딱 쐈는데 이게 맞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막 만세 만세 막 이런 걸 불렀어요. 그 아래 사람들이. 그러니까 이제 황제한테는 정말 이 조조라는 사람이 너무 무서운 사람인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는 황제지만 이름만 황제고 완전히 황제, 응, 조조 밑에서 그 조종을 당하는 사람일 수밖에 없고 또 그런 것 때문에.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살려달라고 사실은 유비한테 편지를 쓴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편지를 보고 되게 속상한 거예요, 유비도. 그래서 군사를 주면서 원수를 치려고 할 때에 그때에 그냥 출발을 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조조 말을 듣지 않고 그 군사력을 가지고 서주로 아예 가버립니다. 그렇게 해서 서주에 머물게 되는 거죠. 이 얘기는 다들 아시는 사건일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아까 얘기했던 그 뭐냐 꼬자 곽가랑 순우, 순유랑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 저 사람이 저렇게 가면은 안 올 게 뻔한데 왜 우리 승상님은 저렇게 그냥 보냈을까? 근데 조조도 보낸 다음에 후회한 거예요. 저 유비라는 사람을 내가 비록 죽이진 않았지만 혹시 저 군사들을 가지고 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뭐 해볼 수도 있죠. 근데 실제로 했기도 했겠고. 그래서 그 순유가 그러는 거죠. 그러면은 사람을 보내서 빨리 데려오라고. 그 일을 못하게끔, 그러니까 서주를 먹기 전에. 근데 안 한 거예요, 조조는. 그랬더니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아니, 틀린 걸 알면서 지금 자기가 그거를 먹, 군사를 먹으려고 하는데 왜 그 사람을 따라가서 죽이지를 않고 가만히 있냐. 그랬더니 순욱이 하는 말이 그거예요.
우리 승, 만약에 생각을 해봐라. 그러니까 만약에 정말 쫓아가서 하게 된다면, 아, 우리 승상님이 했던 일들이 이게 잘못이라는 게 드러나지 않냐. 내가 잘못해서 또 그 사람을 다시 이제 데리고 오려고 하면은. 그래서 우리 승상님은 정말 잘못을 알, 그러니까 주인이라는 게 뭐냐. 잘못을 알아도 자기만 알고 있고, 아, 이게 잘못이라는 걸 자기만 알고 있고, 절대 다른 사람 앞에 그게 잘못이다. 이런 것을 내세우면은 안 된대요. 이게 뭐 오너의 특징이라고 하네요. 자, 이 부분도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.
其实主公心里早就知道错了，日后他也会改错，但他永远不会认错。
네, 요런 내용이에요. 들리시나요? 중국어 배우셨던 분들은? 음, 이제 안 보고 한번 들어보세요.
其实主公心里早就知道错了，日后他也会改错，但他永远不会认错。
但他永远不会认错，认错，그쵸? 永远不会认错. 이게 오너의 특징이라고 하네요. 이 사람 수, 순욱이 하는 말이에요. 오너는 이런다. <laughs> 틀려도 영원히 자기가 틀린, 틀렸다라는 것을 깨달으면 깨달았지 그거를 내놓지 않는다. 뭐 이런 거래요. 어쨌든 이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그 병사는 버린다 셈 치고 그냥 냅둔 거예요. 어차피 조조는 머리가 비상하기 때문에 언젠가는 어떤 방법으로든 여포를 죽였던 것처럼 언젠간 찾아올 수 있잖아요. 그때 되면은 또 이길 수 있는 거니까 그래서 냅뒀나 봐요.